안녕하세요. Dana입니다. 반갑습니다. 황국균으로 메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삶았는데 조금 덜 익어서 제가 지금 다시 찌려고 면포를 깔고 지금 담고 있습니다. 두 번 찌면 이 느리한 거 있잖아요. 콩에서 나온 게 있어서 절대 다시 삶으면 탄대요. 우리 옆에 어르신께서 알려줘가지고 하니까 너무 방법이 좋았어요. 다시 찌니까 너무 또 힘드네요. 여러 번 막 시간을 오래 걸려서 쪄가지고 지금은 황국균을 넣고 있습니다. 숟가락으로 해야 되는데 저 정도 분량이면 한 대 정도 되겠죠. 근데 이제 두 숟가락 정도만 넣어도 되는데 그냥 대충 넣었습니다. 황국균을 넣을 때는 콩이 이렇게 뜨겁지 않게 미지근할 때 넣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여기에서 제가 사용했던 건 식혀야 됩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식히지 않으면 청국장이 돼버리더라고요. 메주를 만들려고 하면 물기가 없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때 이 기운, 그 따뜻한 기운을 완전히 나간 다음에 메주를 하려면 이제 다시 이 따뜻한 곳에 둬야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작년에 처음으로 얼떨결에 해서 해보니까 정말 메주가 돼가지고 향기가 너무 좋았습니다. 지금 이때 보자기로 덮었거든요. 보자기로 덮을 때 22시간 만에 저는 이제 꺼냈어요. 근데 이제 지금 현재 코를 맡아봐야 돼요. 가까이 대고. 이게 22시간 만에 코로 맡아보니까 15시간 만에 맡아본 거하고 달랐어요. 약간 달라진 것 같아서 그냥 저는 그만 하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현재는 다 된 것 같아서 그만뒀거든요. 근데 이게 엄청 황국균은 민감하잖아요. 조금만 잘못돼도 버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균 향기를 맡은 게 엄청 중요한 것 같아요. 뚜껑은 이렇게 보자기를 열어 본 건 이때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그 이전에 청국장은 양쪽으로 나눠서 할 때 달랐어요. 이게 엄청 차이 난 것 같아요. 이것은 크게 좌우를 안 한 것 같은데 청국장은 열어보면 안 되고 이 메주 같은 경우는 살짝 열어봤는데 크게 무리가 없었습니다. 근데 이게 따뜻한 온도를 한번 식혀서 넣는데도 이렇게 놔두는데도 따뜻하게 다시 바닥이 따뜻하니까 그 온도가 한번 열이 오면 오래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 식힐 때 또 이제 꺼내서 식힐 때도 좀 놔뒀다가 찍어도 되는데 뜨거울 때 찍으면 더 좋겠죠. 근데 뜨거울 때 찍고 나서 이렇게 만들어도 됩니다. 이거 만들 때도 조금 훈기를 빼고 하는 것이 훨씬 차이가 납니다. 왜냐하면 처음에 바로 한 것은 버그러졌거든요. 근데 나중에 이제 다시 제가 다른 일보다 일이 막 여러 가지 농촌의 일이 있잖아요. 한참 있다가 이게 한 5시간 후에 보자기로 덮어놓고 5시간 후에 와서 만들어 보니까 그게 더 오히려 안 벌어지고 더 좋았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 메주는 일단 따뜻한 그런 기운이 없어야 좋잖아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풍김 이런 게 없어야 더 잘 만들어지니까 일단 빻을 때는 미지근할 때, 따뜻할 때 해야 되지만 이게 이제 만들 때는 또 아주 식어버린 게 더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손으로 잘 눌러서 틀을 이렇게 플라스틱 통 많잖아요. 그럼 이런 틀에다 맞춰서 하면 더 좋답니다. 비닐이 안 하고 하고가 엄청 차이 납니다. 비닐이 안 하면 안 빠져요. <laughs> 달라붙어서요. 그래서 비닐을 꼭 해야 됩니다. 잘 눌러야 되는데 이때 잘 누르지 않으면 버그러지겠죠. 그래서 잘 눌러야 메주가 예쁘게 됩니다. 메주를 예쁘게 만들어야 예쁜 딸을 낳는다 그러잖아요. 메주 이걸 빼가지고 또 제가 혹시라도 잘 못 됐을까봐 다시 만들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너무 얇게 만들었죠. 빨리 말리기 쉽게 하기 위해서 얇게 만들었는데 옛날 어르신들은 엄청 배로 두껍게 만들더라고요. 이건 사람의 취향에 따라 다르니까 그런 것은 알아서 하셔도 됩니다. 제가 처음에 만들었던 건 다시 만들어 보니까 잘 되었습니다. 일반 메주는 잘 안 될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특히 우리나라 콩은 웬만하면 다 잘 되었습니다. 외국산 콩은 잘 안 되고 버그러질 경우가 허다했어요. 그래서 전 꼭 콩을 심습니다. 제가 이것은 이제 말렸다가 나중에 어느 정도 마른 다음에 볏짚을 깔아 둘랍니다. 감사합니다.